Good morning. 좋은 아침이에요. 주말들 잘 보내셨고요. 저처럼 아마 김장하시는 분들 좀 있으셨을 거고, 아니면 어디 겨울시장 여행 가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주말들 다 잘 보내셨죠? 모처럼 출근하는 느낌이네요. 모처럼 출근한다기보다 모처럼 출근길에 영상을 찍는 거죠. <laughs> 오랜만에 찍는 것 같아요. 매일 하는 거니까 좀 재미도 없는 것 같고 내용도 좀 식상한 것 같고 해서 편집 안 하고 며칠 쉬었어요. <laughs> 그랬더니 좀 약간 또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게으름 난 것 같은 것이 또 존버님들에 대한 예의도 아닌 것 같고 하던 건 계속. <laughs> 오늘은 부정맥 이야기 좀 하면서 출근할까 해요. 부정맥? 자다가 제가 커피를 좋아하잖아요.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이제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쾅 해서 잠을 깨는 거죠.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laughs> 이제 심방이 뛰고 심실이 뛰고 이렇게 규칙적으로 뛰어야 되는데, 심실이나 심방이 자기가 뛰는 타임이 아닐 때 이렇게 쾅 뛰어가지고 깜짝 놀라게 하는 거 있죠. 우리가 쿵 놀랜다거나 쿵 내려앉는 느낌, 이런 게 다 부정맥인 거죠. 원래 심장은 이제 맥박수가 60회에서 100회 정도 이렇게 고르게 뛰는 거를 정상 맥박이라고 하는데, 이제 60회보다 늦게 뛰는 거는 느리게 뛰는 맥박, 서맥, 그리고 100회 이상, 120회 이상 되는 거는 이제 빠르게 뛴다고 해서 빈맥, 이게 다 부정맥인 거죠.
이제 보통 심장이 막 심계항진이라고 그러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입니다.
너무 빨리 뛰어갖고 두근거림이 있어가지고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이제 너무 두근거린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빈맥, 발작성이죠. 그런 정말 위험한 부정맥도 있으시고, 아니면 이제 평소에 카페인이나 술 이런 것 때문에 좀 그런 부정맥이 생기시는 분들 많으시죠. 어제 새벽에 쿵 하고 제가 제 심장 소리에 놀래서 깨서, 아, 내일 아침에는 부정맥 이야기 좀 하면서 출근해야겠다 생각했죠. 저도 심실조기수축이나 심방조기수축 같은 게 아마 빈도는 많지 않지만 가끔 일어나는 것 같아요. 본인이 좀 느끼는 정도로 있는데, 이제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갑자기 발생하면 이게 굉장히 불안하고 무슨 큰 병이 아닌가 이제 걱정을 하시게 되죠. 부정맥이 이제 뭐가 나쁘냐면, 심장이 이렇게 고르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고르게 뛰어야 되는데, 하나 뛰다가 하나 빠지고 두 개, 세 개 뛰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뛸 수도 있어요. 그런 부정맥을 굉장히 예후가 좋지 않다고 하죠. 이제 뇌졸중이 생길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그런 부정맥인데요. 우리가 보통 AFib라고 하는데, 그런 부정맥은 빨리 발견해서 이제 조기에 이제 약을 먹는다거나 빨리 증상을 완화시켜가지고 이제 치료를 꼭 해야 되는 그런 부정맥이시거든요. 우리가 부정맥을 진단하는 게 이제 심전도 하나로 진단을 하는 게 아니고, 이제 24시간 홀터 검사라고 24시간 동안 이제 심장을 모니터하는 그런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약 200m 앞에서 시속 50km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이제 그걸 하게 되면 이제 평균적으로 24시간 동안 이제 부정맥의 발생 빈도가 몇 퍼센트 정도 된다 해서 이제 약을 먹게 되는 거죠. 부정맥 약을 먹는다는 거는 치료를 한다는 의미는 아니고 이제 그 증상을 완화시켜 주는 거고, 부정맥을 완전히 치료하려면 이제 전기자극 도자술이라고 수술을 하셔야 돼요. 이제 그 외에는 이제 그냥 이제 약을 먹고 평소 이제 일상생활에서 뭐 커피를 줄인다거나 규칙적인 생활을 한다거나 이렇게 조절하는 방법이 있죠. 부정맥이 어떻게 보면 큰 병이 아니면서도 큰 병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병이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 이제 서맥 같은 경우에도 너무 느리게 되면 이제 심박동기 시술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맥박수를 자주 체크해야 되는 24시간 홀터 검사를 뭐 자주 하게 되죠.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로 심계항진, 어지러움 때문에 많이 오시는데, 서맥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지러움이 많이 동반되는 게 이제 심장에 최소한 60회 정도 뛰어서 심장이 하는 일이 온몸의 혈액을 뿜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심장이 쾅쾅 뛰면서 이제 온몸의 혈액을 뿜어서 그러니까 에너지를 생산하고 일을 하게 영양분을 공급하고 하는데, 이제 60번 뛰어야 될 게 40번도 뛰지 않는다. 그럼 아무래도 이제 온몸에 공급되는 게 좀 작겠죠. 그러니까 어지럽고 기운이 없으신 거예요. 네, 그런 서맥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박동기 시술을 하셔야 된다는 거. 이제 빈맥 같은 경우에는 뭐 약을 먹고 조절해서 조금 느리게 만들면 금세 조절이 되죠. 그리고 너무 빠르게 뛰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AFib라는 그 부정맥에 대해서는 이제 혈전제를 드셔야 돼요. 뇌졸중을 예방하셔야 되니까. 그 각각의 부정맥에 맞는 치료를 하시게 되는 거죠. 저는 제가 간호사니까 이제 뭐 일상 이야기도 좋지만 여러분들한테 작게나마 이제 가벼운 의료 지식 이런 거 전달해주고 싶은 게 원래 저의 컨텐츠죠. <laughs> 전문적인 지식은 전문가 사이트가 많아서 다들 뭐 전문적으로 찾아서 공부를 하는데, 뭐 제가 아는 영역이라고 하는 거는 일반인보다는 조금 많이 알고 전문가보다는 많이 모자라지만 일반인들이 일상적으로 적당히 궁금해 하시는 어떤 언저리 그 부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면서 출근합니다. 벌써 다 출근했어요. 오늘은 주저리 주저리 부정맥 이야기하면서 출근했습니다. 한 주 시작이네요. 행복한 한 주 시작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바쁘겠죠. 월요일이니까 좋은 하루들 되시길 바랄게요. 저도 당연히 늘 그랬듯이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좀 일찍 왔습니다. 월요일이라서 시작 조금 빨리 해보고 싶어서 일찍 왔네요. 좋은 하루들 되세요.